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오징어 두 축, 고등어 두 손, 마늘 한 접의 합은 얼마일까요? 정답은 백사십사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조선시대 초기 함길도, 평안도 등 북방지역의 개척을 위하여 추진한 이민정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삼인정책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타인의 기대나 관심으로 인하여 능률이 오르거나 결과가 좋아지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아파트, 학교, 공원 등의 공간을 설계할 때부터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환경으로 조성하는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세테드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디지털 기기에 의존하여 기억력이 감소하는 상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디지털 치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밤과 낮의 길이가 같아지는 때로 농가에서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는 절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춘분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연임할 수 없으며 임기는 이 년, 행정안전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최종 임명하며 헌법이나 법률을 위해하였을 때에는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무엇에 관한 설명일까요? 정답은 경찰청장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미국에서 연중 최대 규모의 쇼핑이 이루어지는 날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다자녀 가구는 몇 명 이상의 자녀를 둔 가구일까요?
정답은 세 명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재산이나 자원 따위가 넉넉하고 많다는 뜻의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가멸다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가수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이 위까지 오른 미국의 음악 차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빌보드 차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동경 백삼십일 도 오십이, 북위 삼십칠 도 삼십에 위치한 오각형 형태의 섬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울릉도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얼음과 먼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태양이나 큰 질량의 주위를 타원 혹은 포물선 궤도로 공전하는 작은 천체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혜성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남의 어머니를 높여 부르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자랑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중국은 제조업 중심의 경제에서 선진 금융 중심으로 전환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 이곳에 자유무역 시험구를 도입해 서비스업 육성, 위안화 국제화 및 금융 경쟁력 강화 등을 목표로 하는 자유무역구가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상하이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